29. 파라오에게 간 모세. 모세는 오랫동안 이드로의 집에 함께 살았단다. 무려 40년을 같이 살았어. 그동안 모세는 이드로의 양을 돌봤단다. 모세가 양을 돌보는 목자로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아주 중요한 일을 맡길 계획을 세우셨어. 어느 날 모세가 양떼를 이끌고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까지 갔을 때였어. 모세는 시내산이라는 곳까지 가게 되었지. 양들이 먹을 맛있는 풀을 찾아 가고 있는 중이었지. 주위를 둘러보던 모세의 눈이 번쩍 뜨였어. 저쪽 나무에 불이 붙은 것이 보였거든. 불꽃이 사방으로 활활 타고 있었어. 모세는 그쪽으로 한 발 두 발 다가갔단다. 그런데 정말 이상한 일이야. 작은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불에 타지는 않는 거야. 불꽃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지만 나무가지나 잎사귀가 불에 타 까맣게 변하지는 않았지. 모세는 한 발 더 가까이 다가갔단다. 그때 갑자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 모세야, 모세야, 더 가까이 오지 말고 멈춰라. 그리고 너의 신을 벗어라. 내가 여기 있다. 모세는 깜짝 놀랐어. 두 손으로 자기 눈부터 가렸지. 너무 무서웠거든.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셨어. 모세야, 내 말을 잘 들어라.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에서 힘든 일을 하며 고생하는 것을 내가 보았다. 그들이 파라오의 노예가 된 것을 보았다. 또 채찍에 맞는 것도 보았다. 그러나 파라오는 이스라엘 민족의 주인이 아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주인은 바로 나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 민족에게 자유를 주겠다. 옛날 야곱에게 야곱의 자손들이 모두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도록 해주겠다고 약속하셨다. 이제 그 약속을 지키려고 한다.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으로 돌아가게 하겠다. 너는 나의 명령대로 그 일을 해야 한다. 너는 먼저 너의 민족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가거라. 그들에게 내가 너를 보냈다고 전하여라. 그리고 내가 그들을 노예에서 풀어주고 자유롭게 해줄 것이라고 전하여라. 그 다음에 너는 파라오에게 가거라. 이스라엘 민족을 다시는 채찍으로 때리지 말라고 파라오에게 전하여라. 그리고 그들을 풀어주라고 전하여라. 모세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썩 마음에 들지 않았어. 물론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로 사는 이집트를 떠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신나는 일이었지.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으로 데리고 가는 것을 시키려고 자기를 뽑으셨다고 하시잖아. 모세는 그것이 싫었어. 모세는 그 일을 할 용기가 없었거든. 오히려 겁이 났지. 모세가 하나님께 말했단다. 하나님, 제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가서 하나님 말씀을 다 전한다 해도 아무도 저를 믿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이렇게 말할 거예요. 모세, 하나님이 너를 보내셨다고? 흥, 그 말을 우리가 믿을 것 같아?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면 어떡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 네 손에 든 것이 무엇이냐? 모세가 대답했지. 양을 돌볼 때 쓰는 지팡이입니다. 목자들이 쓰는 지팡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그 지팡이를 땅바닥에 던져라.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팡이를 던지자 지팡이가 갑자기 뱀으로 변해 땅바닥에서 꿈틀대는 것이었어. 모세는 뱀을 보자 무서워졌어. 당장이라도 도망치고 싶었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지. 모세야, 도망갈 것 없다. 뱀의 꼬리를 잡아라. 모세가 뱀의 꼬리를 잡자 뱀은 다시 지팡이로 변했단다. 하나님께서 놀란 기적을 일으킨 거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 만약 이스라엘 민족이 너의 말을 믿지 않거든 너의 지팡이를 땅바닥에 던져라. 그러면 지팡이가 다시 뱀으로 변할 것이다. 이스라엘 민족이 이 기적을 본다면 내가 너를 보냈다는 것을 믿게 될 것이다. 하지만 모세는 여전히 용기가 생기지 않았어. 모세가 다시 말했단다. 주님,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시려거든 다른 사람을 뽑으십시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일은 정말 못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약간 화가 나셨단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 너를 보내는 사람은 바로 내가 아니냐? 나는 모든 사람의 주인이다. 너는 겁을 낼 이유가 전혀 없다. 지금 너의 형 아론이 너를 만나려고 오고 있다. 아론이 너를 도와줄 것이다. 그 일은 너 혼자 하는 것이 아니다. 이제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어. 모세는 양떼를 이끌고 집으로 돌아갔지. 그리고 장인 이드로에게 말했어. 이제는 이곳에서 양을 돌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가족이 살고 있는 이집트로 돌아가겠습니다. 모세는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40년 만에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게 되었단다. 모세가 길을 따라 얼마쯤 갔을 때 저쪽에서 어떤 사람이 걸어오는 것이 보였어. 누굴까? 그래, 모세 형 아론이었어. 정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네. 오랜만에 만난 두 사람은 매우 기뻐 서로 얼싸안았단다. 모세는 아론에게 모든 이야기를 다 해주었어. 작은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나무가 타지 않았다는 이야기와 뱀으로 변한 지팡이 이야기도 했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가나안 땅으로 데리고 가려고 자기를 선택하셨다는 이야기도 했지.
형 아론이 그 일을 도와야 한다는 말도 했어. 아론은 기쁜 마음으로 모세를 돕겠다고 했어. 긴긴 여행 끝에 두 사람은 이스라엘 민족이 사는 고센 땅에 이르렀어. 모세가 사람들에게 말했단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서 보내셨습니다. 파라오가 여러분을 풀어주고 자유롭게 해줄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을 데리고 가나안 땅으로 갈 것입니다. 모세의 말을 듣고 믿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냈다는 그 말이 정말이요? 그 말을 어떻게 믿지? 하고 되묻는 것이었어. 모세는 들고 있던 자기 지팡이를 땅바닥에 던졌지. 그러자 그 지팡이가 뱀이 되었단다. 모세는 뱀의 꼬리를 덥석 잡았어. 뱀은 다시 지팡이로 변했단다. 그걸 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게 되었어. 갑자기 모든 사람이 기뻐하며 춤을 추었단다. 파라오를 위해 힘들게 일하는 것도 이제 끝이야. 이집트 땅을 떠나는 거야. 가나안 땅으로 가는 거야. 하나님께서 옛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자. 모세와 아론은 왕이 사는 궁전으로 갔단다. 두 사람은 파라오가 전혀 무섭지 않았어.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도와주실 거라고 굳게 믿었거든. 두 사람이 왕에게 말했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풀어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라고? 너희 하나님을 내가 알게 뭐냐? 파라오가 아주 건방지게 대답했어. 너희가 믿는 신 따위의 말을 내가 들을 줄 아느냐? 더 고된 일을 해야 너희가 정신을 차리겠구나. 이스라엘 민족에게 더 고된 일을 시켜라. 다른 나라에 가겠다는 생각을 할 틈이 생기지 않도록 더 힘든 일을 시켜라. 정말 나쁜 왕이지? 얼마 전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에서 떠날 거라는 말에 아주 기뻐했단다. 하지만 파라오의 말 한마디에 그 꿈은 금방 산산조각이 나는 것 같았어. 게다가 파라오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더 힘든 일을 시키겠다고 하잖아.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세에게 아주 많이 화가 났단다. 당신 도대체 뭐하는 사람이야? 당신이 와서 좋아진 게 뭐가 있어? 모두 다 이렇게 말했어. 다 당신 책임이야. 파라오가 우리에게 시킨 일들을 봐. 일만 더 힘들어졌잖아. 모세는 정말 슬퍼졌단다. 모든 일이 잘못되는 것 같았어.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지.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모세야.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라. 내 말을 듣지 않는 파라오에게 벌을 내리겠다. 내가 파라오에게 큰 벌을 내리겠다.